네, 오늘 신라젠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야, 뭐 얼마 만에 초대형 급등입니까? 진짜 과거에 미쳤던 종목이었는데 이제 한동안 너무, 한동안도 아니죠. 거의 이천십구 년도서부터 너무 힘든 세월을 보내가지고 진짜 지긋지긋하다 이 소리 무조건 나올 것 같은 종목이었는데 진짜 국민 종목이에요, 신라젠. 근데 오랜만에 화끈한 움직임, 이 과거의 영광 되찾기 위한 움직임 좀 만들고 있는 거지 않은가 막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거 하나 좀 체크 좀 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급 상승을 이 종목이 만들려면은 뭐가 필요해요? 재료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여러분들 그냥 솔직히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아무리 국민 종목이라고 해도 맨날 신저가 빼고 있고 맨날 뭐 유상증자에 뭐에 이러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일반인이 살 것 같아요? 절대 안 삽니다. 절대. 여러분들 그냥 까막눈이 봐도 안 사요, 이 종목. 근데 여기서 이걸 뒤바꾸려면 엄청나게 강력한 무언가가 필요하고, 제약바이오잖아요. 제약바이오에서 가장 강력한 이슈가 뭡니까? 다 필요 없어요. 에프디에이 임상, 승인, 뭐 임상 관련된 얘기들, 이런 게 무조건 나오면 제약바이오에서 이제 완전히 턴이 바뀌게 되는 그런 움직임들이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실제로 다른 업종 테마는 뭐 이것저것 나올 얘기들이 많다지만 제약바이오는 어떻게 보면 단순합니다. 어, 임상 삼 상 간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뭐 임상 뭐 한다, 어? 이거 나오면 그냥 뭐 얘가 미래에 어떻게 되고 뭐 이게 실패하든 성공하든 아 관심 없습니다. 우선 지금 임상 관련 얘기 나왔다. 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 사람들이 제약바이오에 열광해요? 제약바이오는 쏠 때 찌질하게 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막 다른 종목들 뭐 보면 요즘 뭐 정치 테마 시즌이니까 뭐 정치 테마 시즌에 뭐 기껏 올라가 봐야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는 종목들은 많이 나와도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가는 종목은 안 나오는데 제약바이오는 진짜 이슈 하나만 가지고도 그게 가능하거든요, 실제로. 왜냐면 이 제약바이오라는 게 지금 뭘 한다라고 바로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애초부터 뭐 예를 들어 지금 요즘 뭐 이 뭐 탈모로 이제 고통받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근데 지금 탈모 치료가 아직 안 되고 있죠. 근데 지금 이게 어 이번에 어떤 회사에서 얘를 그냥 비유를, 비유를 하는 거예요. 이 탈모 치료에 엄청난 효능을 가진 무언가 발견이 됐다. 아직 뭘 한다라는 거 아니에요. 이걸 뭐 만들어서 약으로 만들어서 팔겠다, 뭐 하겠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해봤더니 이게 다 발견이 됐다 라는 이슈 하나만 가지고도 사람들은 미쳐 날뛰면서 엄청나게 열광하면서 이렇게 간다. 이게 매출로 연결이 안 돼도 이게 가능한 게 제약바이오라서 그러는 건데, 뭐 이제 일부러 여러분들 제약바이오의 특성을 이해하시라고 설명드리고 있는 거지만, 이 제약바이오에서 어쨌든 에프디에이 임상 승인 뭐 이런 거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가 뭐 앞으로 이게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재무가 어떻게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슈 나왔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가장 대표적인 제약바이오의 가장 불꽃이 되는 그런 이슈를 가지고 지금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에프디에이로부터 항암제 뭐 요거에 대한 급성 골수병 백, 골수성 백혈병 환자 대상으로 임상을 확대하는 임상시험 계획 변경을 승인을 받았다라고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 이슈를 가지고 끌고 가고 있는 거고, 한동안은 이슈를 가지고 계속 모멘텀을 바탕으로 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제약바이오 특성 한 가지 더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게 사실 거품으로 끌어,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진행이 되면 좋은 건데, 물론 당연히 아닌 경우들도 굉장히 당연히 많고요. 이 완전히 대거품으로 끌어올렸다가 팡 깨는 경우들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 만약에 이상한 데서 들어갔다가 물리는 경우는 발생하면 안 됩니다. 거기가 영원한 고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지금 신라젠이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마음가짐 상태가 사람이 항상 올라가고 있을 땐 기분이 좋아서 그냥 모든 게 긍정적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딱 익절하려는 지점 혹은 꺾일 때 정리하려던 지점에서 갑작스럽게 여기서부터 이 제약바이오 내 이슈 보고 들어갔으면서 갑자기 재물을 찾아보는 이런 행동을 하면서 아, 좀 더 버티면 그래도 회사 살아나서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제약바이오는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잘 자기 목적에 맞게 자기의 계획대로 대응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서 이제 흐름으로 넘어가서 좀 볼게요. 사실 좀 불안한 파동이긴 해요, 이게. 어, 뭐 당연히 원래 제약바이오가 그런 거지만 왜 갑자기 지금 좋은 얘기다 이런 얘기를 하냐면, 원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상황에 누가 살 거냐고. 아무도 안 사요, 이거. 요즘 사람들, 아 물론 이건 바보도 안 삽니다, 이 자리에서는. 뭔가 지금 만들어줘야 되는데 보통 아무도 안 살 만한 자리에서 이 파동을 만들어낸다? 보통 일반, 그리고 사실 당연히 신라젠이 물론 제약바이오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물을 보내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안 좋단 말이야, 계속. 그러니까 제가 이게 다른 종목이고 그랬으면은 솔직히 좀 위험할 수 있다라고도 설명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거래량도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얘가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얘 지금 감사보고서 이미 다 나와서 지금 문제 없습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갑자기 신저가 뚫고 내려가고 막 진짜 답도 없어 보이는 종목이 갑자기 완전 미쳐버린 떡상을 한다. 이런 경우에 갑자기 거래량이 너무 크게 나온다. 보통 이제 감사보고서 시즌 전에 보통 이게 되게 많이 나와요, 이런 종목들이. 그러니까 감사보고서 시즌 전이라 그랬어요. 시즌 전에 이런 종목이 나오면 이거는 상폐되기 전에 이 물량 떠넘기는 작업하는 그런 움직임이에요. 근데 원래 급등주랑 상폐주랑 신호가 똑같아서 이걸 분간하기가 좀 원래는 힘듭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신라젠은 보면은 감사보고서가 이미 다 이미 감사보고서 시즌 잘 지나갔죠. 삼월 이십일 날 이미 나왔고 적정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넘어간 시즌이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 그러면 오히려 이 거래량은 어쨌든 기회가 될 수 있는 거래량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잔뜩이나 최근까지 장기적으로 삼 년 동안 이어졌던 하락 추세도 돌파하면서 만든 거거든요. 그리고 이 거래량이 이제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안 좋게 해석이 되면은 물량 떠넘긴 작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여지가 있었지만, 어쨌든 감사보고서는 나온 상황에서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런 경우는 어쨌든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래량으로 이제 탈바꿈이 좀 됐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이제 오히려 이제 신라젠이 드디어 좀 빛을 보는 순간에 좀 왔다라고 보고 있고, 이미 지금 급등을 좀 더 추가적으로 강하게 쳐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이 상황에서 저는 이번 파동 추가적으로 조금 더 끌어올려 주면서 윗구간까지 좀 한번 만들어주고, 이제 새롭게 어쨌든 하락 흐름 끝났으니까, 하락 흐름 끝났기 때문에 새롭게 다시 파동을 만들다가 장기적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그림들도 조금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게 한 방에 이렇게 가지는 아마 않을 거예요. 제가 보는 관점상 이렇게는 좀 어려울 겁니다. 왜냐면 이게 어느 정도 절차와 단계가 그래도 있어요. 아무리 제약바이오가 수천 퍼센트를 끌어올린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항상 하락 다음에 V자로 초대형 이걸 뛰어넘는 반등, 이건 잘 안 나옵니다. 보통 하락, 횡보, 상승이 가장 많이 나와요. 왜냐면 하락하려던 각도가 살아있을 때는 여기에 에너지가, 그러니까 떨어지는 이 속력이 가파르잖아요. 이게 보면 이게 가파르다라는 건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고속도로 일 차선에 막 달리는 거야. 그러다가 이게 돌파를 했잖아요. 지금 봐봐요. 돌파를 했다라는 건 여기 브레이크 밟았다는 건데, 브레이크 밟았다고 이 자리에서 바로 멈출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왜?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여러분 브레이크 밟아봐요. 끼 밀리면서 이렇게, 왜? 올려던 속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하락하려던 속력을 지금 한 번에 이게 한동안은 잔존해 있기 때문에 V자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옆으로 움직이면서 끼 하는 이 속력을 줄이는 작업을 거치고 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움직임이 지금 저는 한 방에 이렇게 가긴 솔직히 어렵다라고 보고요. 요거 하락 나오고 지금 이번에는 흐름 바꾸는 정도의 용도로서 돌파각 만들어주면서 조금 더 고점 작업 해주는 정도의 움직임 정도 만들어줄 걸로 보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 좀 박스 좀 치고 나중에 이렇게 크게 보내는 걸 기대하고 있다면 이렇게 보낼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거래량도 지금 터졌겠다. 조금 더 올라올 때 어느 정도 익절 타이밍 좀 먼저 끊으시는 것도 전 괜찮다라고 보이니까 한 오천 원 정도 내외 구간, 오천 원, 육천 원 내외 구간쯤까지 혹시 올라오게 되면 요 지점은 어느 정도 익절은 좀 끊어놓고 보셔야 리스크 관리상 훨씬 유리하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영원히 올라가진 않을 테니까 또 눌러주게 되면 이제 박스권 넘긴다라 그랬죠. 그럼 어차피 하락 추세 돌파는 나왔기 때문에 눌러줬다가 이렇게 또 반등 나올 때는 재진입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이 나와요. 그래서 당분간은 밑에서 받아서 위에서 파는, 이것도 지금 적지 않아요. 세 배 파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밑에서 받아서 위에서 파는 이런 전략들을 당분간은 좀 구사를 하시면서 보기에는 괜찮아진 상황이다라고 보여서 요거 좀 체크하시면서 대응 좀 하고 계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당분간 좀 보고 계셔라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